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공부방 채널의 공공입니다. 공인중개사 시험공부 비법 영상을 안 보고 오신 분들은 상단의 카드 눌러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공시법 1강 시작하겠습니다. 지적 관련 용어 정의, 토지의 등록, 지번 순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 관련 용어 정의입니다. 지적이란 국가가 국가의 통지권이 미치는 영토를 필지 단위로 구획하고 무토지의 표시와 법적 권리관계 등을 공적장부인 지적공부에 등록, 공시하고 이를 이용, 관리, 활용하는 행위를 말함. 지적소관청이란 지적공부를 관리하는 특별자치시장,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을 말함. 지적공부란 토지대장, 임야대장, 공유지역명부, 대지권 등록도, 지적도, 임야도 및 경계점좌표 등록부 등 지적측량 등을 통하여 조사된 토지의 표시와 해당 토지의 소유자 등을 기록한 대장 및 도면을 말함. 토지의 표시란 지적공부의 토지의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를 등록한 것을 말함. 토지의 이동이란 토지의 표시를 새로 정하거나 변경 또는 말소하는 것을 말함. 토지의 등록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모든 토지에 대하여 필지별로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 등을 조사, 측량하여 지적공부에 등록하여야 함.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토지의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는 토지의 이동이 있을 때 토지 소유자의 신청을 받아 지적소관청이 결정함. 지적소관청은 토지의 이동 현황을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토지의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를 결정하려는 때에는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을 수립하여야 함. 이 경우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은 시군 구별로 수립하되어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에는 읍면 동별로 수립할 수 있음. 지번입니다. 지번은 지관소관청이 지번부여 지역별로 북서에서 남동으로 순차적으로 부여함. 지번은 아라비아 숫자로 표기하되 임야대장 및 임야도에 등록하는 토지의 지번은 숫자 앞에 산, 자를 붙임. 지번은 본번과 부번으로 구성하되 본번과 부번 사이 하이픈 표시로 연결함. 이 경우 하이픈 표시는 의라고 읽음. 지적소관청은 지적공부에 등록된 지번을 변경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면 시도지사나 대도시 시장의 승인을 받아 지번 부여 지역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하여 지번을 새로 부여할 수 있음. 지적소관청은 행정구역의 변경, 도시개발 사업의 시행, 지번 변경, 축척 변경, 지번 정정 등의 사유로 지번의 결번이 생긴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사유를 결번대장에 적어 영구히 보존하여야 함. 다음 페이지부터는 OX 퀴즈입니다. 한 문장씩 10초 뒤에 정답이 나옵니다.